여섯 병의 술을 마시고 무슨 술인지 맞추시면 바로 현금 백만 원을 바로 쏴드립니다. 맞추시면요. 자, 그래서 오늘 마실 술은 저기 보자기를 한번 싹 열어주시겠습니까? 이겁니다. 이 초록병 소주들을 모두 구별할 수 있을까? 혹시 평소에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사실 오늘 컨텐츠는 제가 너무 궁금해서 만들어 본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참이슬 오리지널, 후레쉬, 진로이즈백, 처음처럼, 좋은데이, 새로를 준비해서 구독자분들을 모셔서 blind tasting을 해보고 저도 한번 직접 blind tasting을 해봤습니다. 제가 방에서 눈을 가리고 있는 동안 주방에서 아내가 무작위로 술을 따랐고요. 어떤 술인지 전혀 모른 채 한번 직접 마셔봤습니다. 와씨, 겁나 어렵다. 이거, 이거. 근데 이게 어렵...
일 번 진로, 이 번 틀렸어요.
이거 맞아? 오케이. 이 번 뭐예요? 어, 삼 번 맞아요?
네.
처음처럼?
네.
사 번도 맞지? 이건 백 퍼센트 이건 쉬워.
맞아요. 맞아요.
아, 틀렸어요?
네.
그래?
마지막 것도 틀렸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것도 틀려요? 자, 결과적으로 세 개는 맞고 세 개는 틀렸습니다. 새로에는 에리스리톨이라는 감미료가 들어가 있어서 그 특유의 뽕따 소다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쉽고, 진로이즈백도 워낙에 순하다 보니까 어렵지 않았습니다. 좋은데이도 에리스리톨이 들어가서 소다 맛이 날 줄 알았는데 거의 안 느껴져서 찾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참이슬 처음처럼 구별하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처음처럼은 증류식 소주 원액도 조금 들어갔네요. 그래서 뭔가 제대로 비교하면 참이슬하고 뭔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서 글랜캐런 잔에 한번 따라서 향을 맡아봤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향을 구별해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냥 에탄올 향 말고는 특별한 특징이 없었어요. 희석식 소주는 주정이라는 순도 높은 에탄올에 물하고 감미료를 탄 거라서 맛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감미료의 종류나 배합 방식에 따라 미세하게 다른데 이게 웬만하면 정말 구별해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구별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도 손모가지 하나쯤은 걸겠습니다. 사실 상당히 어려운 문제이니까 상금도 조금 세게 걸었습니다. 이게 제 입장에서는 엄청 살떨리는 게 영상 하나가 웬만큼 히트치지 않는 이상 영상 하나로 백만 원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 영상마다 다 다르긴 한데 십 분짜리 영상이 오십에서 팔십만 조회수 정도는 나와줘야 하는데 만약에 누가 맞춰서 백만 원을 지급하게 되고 거기다가 이 영상이 조회수가 안 나와준다면 이건 완전 적자 컨텐츠입니다. 아무도 못 맞추실 거라 자신은 있지만 자신은 없는 그런 복잡 미묘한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 그냥 재미로 보시라고 만든 영상입니다. 너무 진지하게 다큐로 받아들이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희석식 소주 말고 제가 주로 소개해드리는 증류식 소주는 술마다 개성이 너무 뚜렷해서 어느 정도 경력이 쌓이셨다면 맞추기가 쉽습니다. 간단하게 원소주 세 개를 놓고 마시면 솔직히 향만 맡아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방에서 눈을 감고 있고 아내가 주방에서 원소주 오리지널, 원소주 스피릿, 원소주 클래식을 무작위로 따라 주었습니다. 음, 뭔가? 인가? 맞지? 원소주 오리지널은 뽕따, 소다향 또는 바나나 우유 향이 납니다. 뭔가 크리미하면서 달짝지근한 향이 나고, 원소주 스피릿은 원소주 오리지널하고 향이 비슷하지만 소다 향이 조금 더 옅고 알코올 향이 조금 더 올라오고, 원소주 클래식은 뭔가 구수한 향과 짭짤한 향이 느껴지는 게 특징입니다. 이 향의 특징을 설명해주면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도 향만 맡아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아내한테도 설명을 해주고 blind tasting을 해봤는데 처음에는 잘 못 맞추더라고요. 그래서 글랜캐런 잔에 따라서 한두 번 향을 맡아보더니 향만 가지고도 세 가지 술을 구별했습니다. 자, 어쨌든 본격적으로 소주 blind tasting 가보겠습니다. 오늘 시음단은 유튜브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신청을 받았습니다. 미리 연습해서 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주종은 한국 술이라는 점만 밝혔습니다. 육십 명 정도가 모였을 때 신청 마감을 하고 추첨을 통해 선발해서 모셨습니다. 자, 룰은 간단합니다. 시음하실 분의 눈을 가린 채로 제가 무작위로 소주를 따라드리고 소주를 드신 다음에 소주잔 뒤에 맞다 싶은 소주병을 두면 됩니다. 여섯 잔의 술을 모두 맞추면 그 자리에서 현금 백만 원을 드립니다. 자, 재미를 위해서 여기에 룰 하나를 추가했는데 만약에 못 맞추면 두 가지 옵션을 드려요. 첫 번째, 그냥 포기하고 이 와일드 터키 요거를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됐다, 한 번 더 하겠다. 한 번 더 하셔서 맞추시면 삼십만 원을 드리고요. 한 번 더 도전했는데 틀렸다. 그러면 그냥 댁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과연 백만 원의 주인공이 나올지 한번 보시죠. 안대를 벗어주십시오.
되게 어렵네요.
백만 원 벌기가 그렇게 쉬운지 아셨습니까? 그렇게 가십니까? 네. 바꿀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새로 맞으셨어요.
네.
참이슬 오리지널 맞으셨습니다.
네.
첫 번째 술은 참이슬 후레쉬였고요.
네.
참이슬 후레쉬에 있는 자리에 있는 거는 진로이즈백. 그 다음 좋은데이에 있던 게 처음처럼, 가장 끝에 있는 게 좋은데이입니다.
많이 마셔본 맛이네요.
다들 처음엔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laughs>
다 많이 마셔본 맛이죠? <laughs> 다 한 번쯤은 마셔본 맛입니다.
이거는 알 것 같아요. 이거 같아요. 제가 처음처럼 정말 많이 마시거든요. 이거다. <laughs> 처음처럼.
어.
새로 처음 마셔본 맛인데. 음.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처음처럼 엄청 많이 드셨다고 그랬죠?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처음처럼 딱 하나 맞고 다 틀리셨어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자, 안대를 풀어주십시오.
맛이 똑같은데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시겠습니까?
네.
아, 축하드립니다. 하나도 맞추신 게 없어요. <laughs> 최초! 오늘 최초! 좋습니다. 안대를 벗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참이슬 오리지널 맞추셨어요.
어.
자, 안대를 벗어주십시오.
세 개만 마셨는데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좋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술은요, 어, 참이슬 오리지널. 두 번째가 새로, 세 번째가 참이슬 후레쉬, 네 번째가 좋은데이, 그 다음이 처음처럼, 그 다음이 진로이즈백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안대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두 번째 도전, 경력직의 짬바를 보여줄 수 있을지. 자, 가보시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술, 참이슬 오리지널 맞았습니다. 새로 맞으셨고요. 진로이즈백 맞으셨고요. 두 번째 술, 좋은데이입니다. 자, 안대를 풀어주십시오.
아, 이제 알 것 같다. <laughs> 물 한 잔만 죄송해요. 아, 맛, 맛이 다 똑같은데요, 이제. <laughs> 이제는 더 이상 맛있는 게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대단한 건 처음처럼은 진짜 기가 막히게 찾으시네요. 처음처럼은 진짜 잘 찾으시네요. 근데 세 개 맞추셨어요. 새로랑 참이슬 오리지널 맞추셨어요. 자, 오늘 이렇게 아쉽게 한 분도 맞추질 못하셨습니다. 여러분도 댁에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어렵습니다. 향이고 맛이고 뭐 별 차이가 없어요. 그동안은 제가 주로 술에 대한 정보나 술 추천을 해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재미 위주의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습니다. 이 영상의 반응이 괜찮으면요, 프랑스 사람은 프랑스 와인을 맞출 수 있을까? 스코틀랜드 사람은 스카치 위스키를 맞출 수 있을까? 눈 가리면 한국 맥주를 구별할 수 있을까? 등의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욱 재밌는 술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술바!